응? 연기가 올라온다.
연기가 모락모락.
치즈랑 소시지, 문어랑 새우랑
나도 넣어야지. 견과류랑 마시.
견과류랑 마시멜로? 그게 맛이 있을까?
아빠는 다 좋은데 도전 정신이 없어요.
마음대로 해. 그리고
자.
됐어. 소리가 날 때까지 뚜껑을 열어.
아빠 멀었어요?
기다려봐. 오, 잘 되고 있.
끝났어요.
조 하나.
하나.
오, 제법 그럴싸한.
오!
어떤 거부터 먹을까? 소시지부터 집어줄게. 자, 맛있다. 맛도 더 진해지고 훈제향도 좋은데.
오, 연기에 그늘지.
늘 진 게 아니라 그을린 거겠지.
우와, 이 맛은 엄마가 꽃미남 배우가 나오는 드라마가 돼지고기를 태웠을 때 나는 맛이랑 똑같아요.
엄마가 그럴 때가 있지.
아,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견과류? 그래, 먹어보자. 자, 맛이 더 고소해졌네.
아,
훈제를 하면.
뭔가 어른스러운 맛인 것 같아요. 이번엔 제가 넣은 마시멜로 드셔보실래요?
그래, 응? 어? 초콜릿은 또 언제 나왔어?
와서 훨씬 맛있어요.
어?
예상했던 맛이에요.
정말이야?
어?
오, 재향이 초콜릿의 단맛을 더 살려주네.
어?
오, 이거 좋다.
아, 이게 뭐였죠? 사과가 축 늘어지고 흐물흐물한 게 마치 일 때문에 피곤해하시는 아빠.
게다가 옆에 놨던 치즈가 들러붙는 바람에 막차를 놓쳐보. 아, 일단 먹어나 볼까?
전 사양할래요.
치사하게 앞 버리긴 아깝고. 맛있다!
거짓말이죠?
정말이야!
응? 음? 오, 이 맛은 내가 이슬이 누나랑 스쳐 지나갈 때 상큼달콤한 첫사랑.
좋았어. 계속 먹어보자. 맛있다.
괜찮은데요?
씹을수록 진한 맛이 느껴지네.
햄도 무지 맛있어요.
아, 그거 내가 제일 기대했던 거란 말이야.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 그렇겠지. 훈제를 하면 뭐든지 맛있어지는.
아빠, 이건요?
오, 카스텔라네? 일단, 오, 이것도.
가져가요.
삶은 달걀이랑 그리고 이것.
그것도 훈제해서 드시게요.
응? 아니, 이건 그냥 까서 음료수로 마시려고.
에차.
다 됐. 스텔라부터 먹을까?